인간이 이거를 이렇게 생긴 원반을 이렇게 착 던지면 네가 팍 가가지고 저 물고 딱 오는 거야.
내가 왜?
왜? 왜? 왜?
응.
아니, 인간이 물건을 떨어뜨렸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당연히 주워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지가 떨어뜨린 건 지가 찾아야지.
아, 일단 좀 가라고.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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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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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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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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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와! 와!
아, 짖지 마.
와! 아, 와!
아,
와! 와! 줘! 줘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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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내가 주웠으니까 이제 내 거야.
자.
아, 야, 아, 진짜.
그래, 이렇게 주고 나면 잘했어, 착하지, 이렇게 해주는 거야.
싸드는 건 좋아.
그래, 이거 재밌는 놀이라니까.
놀이.
놀이! 자, 이번엔 내가 이걸 어떻게 잡는지 시범을 보여주겠다.
어?
자, 봐. 아, 이거 안 보여주는 건데.
어?
자, 하나, 둘,
어! 개 멋있어! 방금 한 이만큼 떴어?
개멋있지?
아!
달리고 잡는 걸로도 재미있지만 몇 가지 룰이 있어. 믿음의 법칙. 네가 던진 걸 내가 물고 도망가 버리지 않을 거라고 믿어주기.
아.
내가 원반을 물어올 때까지 기다려주기. 그렇게 서로를 믿어가는 게. 자, 이번에 내가 한 것처럼 내가 잡는 거야.
잡는다! 잡는다!
자, 가자. 하나, 둘, 셋. 잘했어. <laughs> 야, 이렇게도 돌아오는구나. 와, 야, 이게 아니라 잡아서 가져와봐. 자, 자, 진짜 쏜다.
잡아!
자, 쏘는 거야.
잡아!
자, 잡는다. 하나, 둘, 셋. 자, 잘했어, 잘했어. 와, 그럼 잘했어. 착하다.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야, 이거 재밌어, 재밌어.
그래, 이번에 더 멀리 갈 거야. 자, 자, 봐.
응?
간다. 하나, 둘, 셋.
나 저기서 봤어?
야, 야, 아주 멀리 갔다.
너 딱 기다려.
나 여기 있을게.
아.
걱정하지 마. 찾아와, 이 바보 멍청아. 푸른 숲의 냄새와 오렌지 숲의 향, 그날 공원의 프리스비, 햇빛 속 서로를 보는 너와 나.
뱉어. 아, 해지는 저녁까지 던지고 달리던 잊을 수 없는 그날의 프리스비. 내가 던지면
내가 물어오는 거야.
저 높이 던져도 난 뛸 수 있어. 저 멀리 던져도 난 달릴 수 있어. 아무리 멀리 날 보내도 반드시 너에게 돌아올 거야. 그날의 프리스비 다시 한 번만. 푸른 숲의 냄새와 오렌지색 태양, 그날 공원의 프리스비.
마지막으로 네가 아주 멀리 던지던 날, 그날은 원반을 찾지 못했어. 석양을 터덜터덜 걸어왔고 다음 날을 기약했지만 그 후로 다시 나지 못했지. 봐요, 난 이제 더 커졌어. 봐요, 난 이제 룰 다이에 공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 봐요, 누구보다 높이 뛸 수 있어. 누구보다 멀리 달릴 수 있어. 아무리 멀리 날 보내도 나 너에게 돌아올 거야. 다시 한번 프리스비 던져줘. 난 이제 더 잘할 수 있어. 잃어버린 채로 걸어오거나 빼앗아 간다고 물렁대지 않을게. 그날의 프리스비 다시 한 번만. 잘했어 착하지라고 말해줘. 그날의 프리스비 다시 한 번만. 착하게 기다렸구나 말해줘. 그날의 프리스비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만.